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가서 팔꿈치가 올라가니까 교. 아, 팔꿈치가 내려가면은 어, 입신 던지기. 어, 다시 한번 여기서 손목 뒤집기. 자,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해보실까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이교를 섞어서 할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오는 거에 맞춰 이렇게 와서 맞서로 잡는다고 쳤을 때, 예, 예, 맞서로 잡는 거에 해서, 예, 찔러 들어오는 거를 파트너가 맞서로 하니까 잡고, 예, 예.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잠시만 이쪽으로 해. 이렇게 해서 이교를 걸었어요. 걸었는데 팔꿈치가 내려가니까, 팔꿈치 이렇게 걸었는데 팔꿈치가 내려가게 한 상태에서 입신 던지기가 들어가고, 팔꿈치가 올라가니까 지금 교를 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파트너에게 이렇게 찔러 들어가니까 파트너가 오이샤 하면서 눌렀습니다. 누르니까 제가 몸을 파트너의 사각 쪽으로 들어가면서 이교를 걸었어요. 걸었는데 지금 팔꿈치가 올라갔죠? 그러면은 교를 하기가 편하죠. 팔꿈치에서 팔꿈치가 내려가 버렸네? 걸었더니 팔꿈치를 내리면서 지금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본인 이교에서 지금 회피하려고 팔꿈치를 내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빠져서 입신 던지기. 자, 맞선 자, 오미, 오금에 맞춰가지고, 예, 손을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팔꿈치가 내려갑니다. 지금 그러면 이미 됐죠. 예, 이교 걸었습니다. 걸어서 팔꿈치가, 파트너의 팔꿈치가 올라가니까 바로, 어, 교를 걸죠. 마무리까지, 이교 마무리까지 하겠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지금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 지금 이 팔꿈치가 이렇게 들어 올려지죠. 본인이 걷어내면서 잡, 잡으라 그러죠. 제가 지금 팔을 쑥 들어올려서 찌르니까 방금 걷어내려고 그랬어요. 그 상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거 바로 걸린 거예요, 지금. 예. 그러면 이미 걸려, 걸려버렸어요. 본인이 본인 스스로 불리한 자세를 취해버렸어요.
예, 눌러서 잡는 거예요. 같이 정면타로 내려베듯이 해서 단단히 잡고 거기에 맞춰서 아까 했던 이교 걸고, 오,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갔네요. 그러니까 오, 어, 엎드리게 해줍시다.